운지가 그 다음에 내 tonguing이 그 다음에 바람이 나가는 부분들이 타임, 우리가 시간이 일정치가 않고 tonguing이 안 맞기 때문에 이런. 네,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자, 오늘 밤늦은 시간입니다. 오늘 이렇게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자, 오늘 저와 함께 이제 수업하시는 저희 학원생분의 영상, 이제 수업적인 부분의 영상을 여러분들께 또 이제 제가 또 알려드리고 여러분들께서 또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부분들로 제가 좀 진행을 해 나가실 건데, 자, 우리 회원님께서 지금 현재 수업을 하고 있으신 곡은 척 맨지오니의 이제 Feel So Good이라는 곡입니다. 아마 여러분들께서 뭐 TV나 라디오 아니면 CM송으로 이제 한 번쯤은 들어보셨던 곡이신데, 자, 이 곡은 뭐 기본적으로 뭐 경음악 이제 연주곡입니다. 이 가사가 있고 노래가 있는 곡은 아니신데 한번 연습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은데, 자, 우리 아까 수업하시던 부분 제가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여기 부분 한번 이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에 대한 부분 지금 여러분들께서 우리 처음 들어보셨을 때 이 곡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렇게 뭐 연결이 좀 자연스럽지 못하신 부분들이 여러분들께서도 분명히 이 곡이 아니시더라도 나오실 겁니다. 자, 이거가 우리가 소위 말해서 timekeeping, 운지가 그 다음에 내 tonguing이 그 다음에 바람이 나가는 부분들이 타임, 우리가 시간이 일정치가 않고 tonguing이 안 맞기 때문에 이런 소리가 나시거든요. 자, 지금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께서 이제 해결을 하시려면 당연히 속도를 빨리보다는 천천히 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부장님 천천히 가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따다라 따다라 따따다. 자, 한 번 더. 자, 셋, one. 자, 지금은 너무 일방적인 tonguing. 자, 이제 너무 음을 끊어주시는 것보다는 조금 아까 제가 설명드린 대로 이어주셔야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여기는 부점 우리가 제가 표시해드렸던 기호가, 악상 기호가 있기 때문에 따따다. 자, 끊어주셔야 됩니다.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그렇지. 아까보다 지금 한결 조금 더 부드러워졌던 부분, 그리고 노래 연주를 했을 때 물론 음을 tonguing을 하고 timekeeping, 이제 아까 말씀드린 기본적인 운지와 내 바람, 그리고 tonguing, 혀의 그 시간들이 맞지 않았을 때는 으벅으벅 이런 부분들이 많이 나오실 겁니다. 자, 부장님도 지금은 연습을 많이 못 하셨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제 계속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자, 우리 한 번만 더 이어가시고 제가 일단 만들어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한 번 더. 셋, 둘, 셋. 자, 웬만하면 좀 이어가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하나, 둘, 셋.
자, 한 번 더. 일부분이시지만, 자, 내가 이렇게 운지가 내가 연주를 하는데 뭔가가 조금 걸린다라는 느낌, 그리고 조금은 내 연주가 고급지다는 느낌보다는 뭔가 조금은 좀 이제 어색하다라는 부분들이 분명히 나오실 때는 여러분들 timekeeping, 자, 기본적인 운지와 그리고 바람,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텅킹, 자, 이 세 가지를 기억을 하시고 여러분들도 이 부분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맞춰서 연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주시고요. Timekeeping 여러분께서도 누구나 하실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